이건 뭐 차원이 다른 발견이네요. 세계에서 가장 큰 에메랄드 회사인 젬필드가 잠비아에서 거대한 에메랄드를 발견했습니다. 이 에메랄드는 1.1kg 이상이 나가며, 잠비아에 위치한 가장 큰 에메랄드 광산인 카겜에서 발견되었습니다. 젬필드의 성명서에 따르면 이 에메랄드는 놀라울 만큼 투명하며, 금빛과 초록빛의 채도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에메랄드는 잠비아의 뱀바어로 사자를 의미하는 인카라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 이 원석 에메랄드는 지난 10월 2일 지질학자 한명과 에메랄드 광부 전문가 한명에 의해 노천광에서 발견되었습니다. 이 5655캐럿의 에메랄드에서 몇몇 조각들을 잘라낼 것으로 보이며, 11월 싱가포르에서 경매에 나올 예정입니다. 전 세계의 에메랄드 대부분은 잠비아, 콜롬비아 그리고 브라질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. 그 결과로 에메랄드는 그 희소성 때문에 다이아몬드보다 심지어 더 귀합니다.